부자 이야기. 사람들은 부자가 되면 다 잘 될 거라 생각했다. 하지만 조선에서 진짜 어려운 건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끝까지 남는 것이었다. 모두가 팔 때 팔지 않은 집안. 모두가 떠날 때 자리를 지킨 사람들. 이건 돈 이야기가 아니다. 버티는 법을 배운 한 집안의 기록이다. 조선시대의 진짜 큰 부자는 어떻게 됐을까? 금 많이 캐서. 아니. 벼슬 잘해서. 그것도 아니야. 그럼 도대체 뭐야? 급할 때 안 파는 사람들이었어. 뭘 안 팔아? 땅도, 쌀도, 사람도. 사람을 판다고? 사람 마음 말이야. 그게 무슨 말이야? 보통 사람들은 흉년 들면 제일 먼저 뭘 하지? 쌀을 팔지 살아야 하니까. 맞아. 근데 부자들은 반대였어. 어떻게? 풍년일 때 쌀을 사두고 흉년일 때는 버텼지. 와, 그걸 어떻게 버텨? 그래서 부자가 된 거야. 그럼 땅은? 아무 땅이나 안 샀어. 그럼 어디? 장 서는 길목, 나루터 근처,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. 지금으로 치면 역세권이네. 정확해. 조선판 역세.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았지? 부자들은 땅을 보기 전에 사람을 봤거든. 사람. 사람이 모이면 돈은 따라온다는 걸 알았어. 오, 그건 지금도 똑같네. 그리고 또 하나. 뭔데? 빚진 사람을 몰아붙이지 않았어. 왜? 돈 받아야지. 조선에선 빚이 돈 문제가 아니라 체면 문제였거든. 아, 그래서 이렇게 말했대. 뭐라고? 형편 나아지면 그때 주. 와, 멋있다. 그 말 한마디에 사람이 남았고, 결국 돈도 돌아왔지. 결국 사람 장사네. 맞아. 조선의 큰 부자는 돈보다 사람 계산을 잘했어. 그럼 자식들한테는 뭐 물려줬어? 돈. 아니. 그럼. 기록하는 습관. 허투루 쓰지 않는 생활.
약속 지키는 태도. 요즘 말로 하면 금융 습관이네. 그래서 집안이 쉽게 안 망했어. 그런데 부자면 티 좀 내지 않았을까? 정반대. 어, 왜? 조선에서 튀면 표적이 되거든. 아, 세금, 시기, 소문. 그래서 조용히, 아주 조용히 부자가 됐어. 결론은 뭐야? 조선시대 큰 부자의 비법. 응, 급할 때 팔지 않고 흔들릴 때 움직이지 않는 것. 지금이랑 똑같네. 그래서 옛 이야기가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. 듣고 보니 우리도 할 수 있겠다. 그래. 방식만 다를 뿐이야. 조선 부자들이 지금을 봤으면 뭐라 했을까? 아마 이렇게 말했을 거야. 뭐라고? 일 편. 샵샵샵 버티는 법을 배운 사내. 스승님, 다들 쌀을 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안 팔면 굶어 죽을 판입니다. 그 말 작년에도 들었다. 작년이랑은 다릅니다. 다를수록 더 팔면 안 되는 거다. 왜요? 급할 때 팔면 평생 급해진다. 그럼 저희는 뭘 먹고 삽니까? 남들 팔 때 안 팔 수 있도록 준비한 게 있지 않느냐. 창고에 쌓아둔 쌀 말씀이십니까? 그건 쌀이 아니라 시간이다. 시간이요? 부자는 시간을 먹고 산다. 이해가 안 됩니다. 이해 안 될 때는 따라해라. 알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. 뭡니까? 사람들 앞에서 부자 티 내지 마라. 왜요? 조선에서 튀면 먼저 털린다. 그럼 언제 웃습니까? 버텼을 때. 샵샵 이평. 샵샵샵 사람을 남기는 장사. 주인 어른. 빚진 자들이 문 앞에 몰려왔습니다. 몰려왔다고? 오늘 안 갚으면 관청에 알리겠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? 문 열어라. 정말요? 내가 직접 나간다. 주인 어른. 이건 위험합니다. 그래서 직접 나가는 거다. 다들 돈 이야기부터 할 텐데요. 아니다. 그럼 무슨 말을 하시려고요? 이 말. 어떤 말입니까? 형편 나아지면 그때 주. 그게 다입니까? 그게 전부다. 그럼 돈은요? 돈은 돌아온다. 확신하십니까? 사람이 남으면 돈은 반드시 따라온다. 조선에서 제일 비싼 게 뭡니까? 땅 아닙니까? 아니다. 그럼요? 체면이다. 아, 그걸 건드리지 않으면 평생 손님이 된다. 샵샵 삼 편. 샵샵샵 큰 부자는 조용하다. 아버지, 왜 비단 옷을 안 입으십니까? 입을 줄 몰라서다. 저작거리에서 다들 우리 집이 부자라 말합니다. 그래서 더 조용해야지. 왜 숨겨야 합니까? 부자는 드러나는 순간부터 위험해진다. 그럼 저는 뭘 배워야 합니까? 돈을 쓰는 법 말고. 그럼 뭐요? 기록하는 법. 장부 말입니까? 삶의 장부다. 그리고 또요? 급할 때 움직이지 않는 법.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? 그게 전부다. 아버지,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묻겠습니다. 말해라. 부자가 되는 비법은 뭡니까? 이거다. 뭔데요? 급할 때 팔지 말고 흔들릴 때 움직이지 마라. 그게 끝입니까? 그걸 지키면 이미 반은 부자다. 외전 일 편. 모두가 등을 돌린 밤. 주인 어른 큰일입니다. 또 무슨 일이냐? 쌀 창고에 불이 났습니다. 뭐라고? 절반이 타버렸습니다. 사람은 다치지 않았느냐? 그건 다행히도. 그럼 됐다. 주인 어른, 집안이 끝장입니다. 왜 끝장이지? 쌀도 줄고 빚은 그대로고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. 어떤 소문이냐? 이 집도 이제 끝이라는 소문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하룻밤 새 다 떠났습니다. 하인들도. 네. 장사꾼들도. 네. 하나 남았구나. 뭐가 말입니까? 우리 판단. 지금도 버티시겠다는 겁니까? 이럴 때 버티는 게 아니면 언제 버티겠느냐. 하지만 다들 팔라고 합니다. 다들이라는 말, 제일 위험한 말이다. 주인 어른, 오늘 밤은 문 닫아라. 왜요? 겁먹은 사람은 밤에 더 흔들린다.
버티는 이야기. 팔라는 형님, 지금이라도 땅을 파시죠. 헐값입니다. 그래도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 그 말 누구한테서 들었느냐? 시장 전체가 그렇습니다. 시장이 늘 옳았더냐? 아닙니다만 급할 때 땅을 팔면 다시는 땅을 못 산다. 그래도 빚은요? 빚은 갚을 수 있다. 어떻게요? 시간으로. 시간이 돈이 됩니까? 버티면 된다. 그게 말처럼 쉽습니까? 쉬우면 다 부자다. 하인 몇 명이 돌아오겠답니다. 어, 왜? 주인 어른이 도망가지 않았다는 소문이 났답니다. 그것 봐라. 뭘 말입니까? 사람은 끝까지 남는 쪽으로 돌아온다. 형님은 정말 이상한 분입니다. 그래서 아직 여기 있는 거다. 샵샵 외전 삼 편. 샵샵샵 다시 숨을 쉬는 집안. 아버지, 말해라. 쌀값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얼마나? 두 배입니다. 아직이다. 아직요? 조금 더. 장날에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. 그때다. 이제 파실 겁니까? 필요한 만큼만. 전부가 아니라요? 부자는 늘 절반만 쓴다. 사람들도 돌아왔습니다. 그럼 됐다. 아버지, 그날 밤 안 팔았던 이유가 뭡니까? 그날 밤. 모두가 등을 돌렸던 그 밤이요. 그땐 하나만 생각했다. 뭐요? 지금 팔면 다음 선택은 없다. 그래서 버티신 겁니까? 아니다. 그럼요? 버틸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다. 그게 부자의 기준입니까? 그래. 아버지, 마지막으로 이 말은 꼭 남기고 싶습니다. 말해라. 이 집안은 돈으로 산 게 아니라 버팀으로 지켜졌다. 잘 배웠다. 완결, 엔딩. 그 집안이 왜 끝까지 남았는지 사람들은 결국 알지 못했다. 누군가는 운이 좋았다 했고, 누군가는 비밀 장부가 있다 했다. 하지만 진짜 이유는 단순했다. 급할 때 팔지 않았고, 흔들릴 때 움직이지 않았을 뿐이다. 그래서 그 집안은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끝내 사라지지 않았다. 조선의 큰 부자는 그렇게 만들어졌다. Outro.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의 전설이 아닙니다. 조선 어디에나 있었을 법한, 하지만 아무나 끝까지 지키지는 못했던 선택의 기록입니다. 돈은 사라질 수 있어도 기준은 남습니다. 버틸 수 있다면 이미 반은 부자입니다. 다음 이야기는 또 다른 선택의 순간에서 시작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